안녕하세요, 캠픽입니다. 이번 영상은 노르디스크 카리30 타프와 카리20 타프 사이즈 비교차 들고 나왔습니다. 두 타프의 대략적인 사이즈 비교 사진입니다. 구성품은 타프 스킨, 폴대 2개, 그리고 팩과 스트링으로 되어 있습니다. 기존의 카리 시리즈와 달라진 부분이 높이 조절이 가능한 폴대고요. 카리 20도 구성품은 같은데 폴대의 굵기에서 차이가 납니다. 이렇게 놓으면 차이를 알 수 있습니다. 올 초에 카리 20을 주문했었는데 우트가르트와 연결이 안 된다는 소식에 반년의 기다림 끝에 오늘에서야 받았습니다. 카리 30은 선 대여 후 결제를 부탁하고 빌려왔습니다. 1.5배 차이라는데 너무 크면 필드에서 사용하기 쉽지 않아서 확인해보고 싶었습니다.
지금 좋아, 앞에서.
일단 사이즈 비교를 위해 카리 30을 바닥에 깔았습니다. 600에 500 사이즈를 가지고 있습니다. 카리 20은 500에 400이니 2m가량이 더 있다 보면 될 듯합니다. 뭐가 불안해서 대여를 해왔나 궁금해하는 분들도 계실 듯한데 메인 폴대 거리가 5m가 넘어가면 타프가 처질 수 있습니다. 그걸 어떻게 해결을 했나가 궁금했습니다. 카리 30 위에 카리 20을 겹쳐서 깔아봤습니다.
잠깐만. 이건 재봉선이 거꾸로 돼 있나? 하나 걸렸다.
이렇게 작다고? 5에 2m가 더 있는 거라 보면 될 듯합니다. 카리 20도 크다 생각했는데 이건 정말 장난 없네요. 카리 41도 출시했던데 그건 떼캠용일 듯합니다. 쉬운 사이즈 비교를 위해 드론을 띄워봤습니다. 그리고 카리 20에 궁금했던 우트가르트 docking용 eyelet도 확인했고요. 카리 20은 우트가르트 처마일 때가 가장 아름답습니다. 기다렸던 카리 20이 맞습니다.
그럼 얘가 필요 없는데.
Main pole 위치에 하나의 string이 묶여 있는데 난 두 개의 string을 사용하기 때문에 교체했습니다.
얘를 다른 데 써야겠다. 오케이. 이렇게.
그럼 간단히 설치해 보겠습니다. 폴대는 기존과 다르게 높이 조절이 가능합니다. Main pole 자리에 두 개의 string을 사용해야 영상처럼 설치가 간단해집니다.
이 정도 사이즈의 타프라면 여분의 폴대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그 여분의 폴대로 얼마든지 변형이 가능합니다. 6m 길이를 어떻게 처리할까 궁금했는데 두 개의 폴대 자리가 있습니다. 여분의 폴대가 있다면 이런저런 변형을 주며 세팅을 할 듯합니다. 여름엔 캠핑을 안 하는데 너무 오래 영상을 올리지 못한 듯 싶어 폭염 속에 타프를 설치해봤습니다. 더 이상은 안 되겠습니다. 가을에 찾아오겠습니다.